그 렉스턴 칸이 그 많이 무겁잖아요, 차가. 예?
예,
근데 이제 출발도 그냥 힘차고 부드럽게 쳐버리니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하다고인데, 지금 딱 시내에서 딱 신호등 걸리고 출발할 때 장착 전에 이렇게 순정이 차하고는 많은 변화죠?
예. 변화가 파워를 누를 필요가 없지. 그냥 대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출력 받아서 가니까.
네. <laughs> 출력 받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변속되면서 이게 그, 음,
예, 예, 예. 물론 파워를 놓으면은 뭐 좀 차이가 나지. 근데 굳이 파워를 쓸 필요가 없겠더라고.
네. 그렇죠.
에코에서 그냥 놔도 그게 이게 저기 되더라고.
네. 지금 이제 이게 사장님 차는 이제 풀옵션 장착을 했잖아요. 냉각수 첨가제와 냉각수 순환장치와, 예, 고성능 엔터버와 그다음에 전기장치와 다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완전 풀옵션이니까 그냥 발만 대도 나간다는 얘기가 어울릴 만한 지금 설치를 한 거죠, 거의.
예. 아, 네. 예. 예. 그러게 말이에요.
예, 어찌됐든 렉스턴 칸 이렇게 주행을 계속 장착하고 해- 해봤지만은 연비가 좀 늘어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었다고요.
예. 예, 그 엔진 숙성도 부드러운 숙성이 나오는 게 느껴지면서 연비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더라고.
예. 예. 아, 그렇죠.
이게 이제 저기에 대전인가 어디까지, 아니 속리산까지 왔을 때 십삼에 올라가고 멈춰 있더라고.
예.
그냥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.
아, 속리산이 뭐 이제 산길 올라가면 더 안 올라가고, 예, 산길 올라가면 더 안 올라가고, 예,
예, 상주 올라와서, 예. 속리산서부터, 예. 속리산서부터 이제 십삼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청주까지 들어올 때까지 십삼 점 일까지 가서 지금까지 그냥 유지돼 갖고 있어요.
예. 아, 그래요. 아, <laughs> 대단하죠.
그 대단하더라고, 진짜.
아무튼 뭐 이제 십사 킬로미터 한번 더 나오면 더 놀라죠.
음,
이제 학습이 되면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.
그러게.
예, 예, 한번 잘 타보시고 학습 잘 시키시고, 예, 그렇게 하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, 아무튼 감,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네. 예, 근데 렉스턴 칸에 대한 거 때문에 이제 일부러 정보를 드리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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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고맙습니다.
<laughs>
아무튼 잘 사용해 보시고요.
네네네.
예, 예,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예, 예.